안녕하세요. 재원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주도에 다녀왔는데 제주도에서 스누피 가든이라는 곳에 갔다 왔어요. 거기에서 기념품을 다섯 개 샀는데 하나는 저희 아빠 거여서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그림을 샀고요. 이렇게 <laughs> 귀엽죠? 이렇게 달에 이렇게 지금 누워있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안방에다 이렇게 걸어둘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예요. 스누피 유리컵. 유리컵 여기 뭐 써있죠? 얘는 피너츠라고 써있어요. 스누피 원래 영어거든요, 스누피가. 근데 이름이 영어 이름 스누피가 아니라 피너츠예요. 땅콩들. 피너츠가 땅콩들이잖아. 영어 이름 땅콩들. <laughs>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아, 오, 아, 어, 어, 어디 갔지? 오케이. 오호호. 오. 짜잔. 되게 조심조심 만져야 돼요. 떨어뜨리면 깨져요. 호호호. 여기도 피너츠 써있죠? 이 우드스톡이란 새가 앉아있고, 위에 스누피가 <laughs> 이렇게 있고, 아니 아래에 스누피가 있고, 여기 찰리 브라운 있어요. 이것도 이제 그 다음 그 다음에 스누피 인형입니다. 귀엽죠? 제주도에는 뭐 한라봉, 동백꽃 그런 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한라봉을 들고 있어요, 지금 스누피가. 귀엽죠? 이건 이상한 거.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오호, 오호호. 어, 이쪽으로 뜯어야겠네. 이야! <laughs> Hello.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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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귀여워요. 아, 아, 이, 쭈쭈쭈쭈쭈. 예. <laughs> 너무 귀여워요. 만져. 잠깐만요. 네, 가위가 필요한데요. 원래 가방에 다는 거지만 저는 잘라, 자르겠습니다. 에, 에. 네. 아이고. 네, 지금 완벽하게 잘리지 않아서. 네. 아, 좀 이게 남아있지만. 안녕, 위, 위, 귀여워요. 쭈쭈쭈쭈쭈. 그 다음에 이런 게 있거든요. 여러, 여러 이렇게, 이게 야외도 있거든요. 그래서 곳곳에 돌아다녀서 스탬프를 찾아서 찍는 건데, 다 찍으면 기념품을 공짜로 <laughs> 받는 건데, 네, 좀 사소해요. 배지. 여기는 스누피 가든이라고 적혀있고요. 여긴 땅바닥에 스누피가 안 누워있어요.
한라산 위에 있는 거야.
아, 아, 한라산 위에 누워있는 거예요. 그다음 마지막 또 제주도, 아, 한라산이 제주도 산 이름이죠. 대망의 마지막. 이거는 스노우볼인데, 예, 스노우볼이 어디 있죠? 아닌가? <laughs> 이게 여기도 스누피 가든이라고 적혀있고요. 이거는 이것도 한라산 위에 이렇게 스누피가 누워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건 뒷모습이고, 흔들면 이게 눈이 이렇게 내려요. 이것도 뜯어보겠습니다. 너무 이, 이것도 기대돼요. 기념품을 너무 왕창 샀어요 오늘. 으, 으, 으. 오예. 아, 오. 아, 맞다. 스티로폼. 오. 어. 야, 으아. 에이. 네.
우와, 스티로폼으로 되어 있어요. 오호. 안 <laughs> 귀여워요. 얼른 뜯어봐야지. 우와, <laughs> 이렇게 있고요. 스누피 가든. 이게 지금 이렇게 보면 안에 뭐 떠다니죠? 네, 여기 나뭇잎, 나뭇잎. 아, 여러분 안 보이시겠네요. 네, 이렇게 뭐가 있죠, 여기에. 나뭇잎이에요. 흔들면 나뭇잎이 떨어지는 거예요. 아. 네, 나, 나뭇잎 보이시죠? 네. 네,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맞다. 근데 하나가 원래 더 있었어요. 저희 아빠 거 공개하지 않도록 했는데 공개하겠습니다.
뜯지 민지야. 뜯는 건 안 돼. 선물할 거기 때문에 뜯는 건 안 돼.
네, 저희 아빠가 선물하는 거예요. 해녀입니다. 해녀. 스누피. 네, 얘도 스누피가 돼 있고요. 이거는 이렇게 귀엽죠? 어, 바닷속. 이거는 이렇게 하면 눈이 내려요. 눈, 진짜로. 이건 나뭇잎이고 이건 눈이 내리고 내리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닌가? 바닷물이 이렇게 막 떨어지는 거? 그런 뒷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요. 주머니를 차고 있어요. 이거는 저희 아빠가 선물할 거라서 <laughs> 뜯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근데. 그다음에 이거 이 책에서는 책에는 이 힘내고 이렇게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스탬프를 모으는 거예요. 네. 에이요. <laughs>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 아니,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여워요. 어? 피넛 티엠. 야, 야, 뭐야?
<laughs> 너무 귀여워요. 아아아아 이이이이이. 한라봉 먹어요. 어? 아, 이건 뭐죠? 아, <laughs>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편지지도 있고요. 이렇게 도장을 이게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는데 네 종류지만 두 종류가 더 있어요. 여섯 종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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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거 너무 근데 재밌었어요. 저희 엄마가 제일 기대했지만요. 아, 아, 아. 오, 오, 아, 비비부부, 비비부부, 비비비, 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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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파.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먹어, 먹어. 귀가 살짝 펄려고요. 완전히 펄려기진 않지만. 어, 맞다. 뒤에 점이 있고, 목걸이도, 이, 아니, 빨간색 목줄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 목걸이도 뽀송뽀송하게 귀엽게 잘 표현되어 있고요. 얘도 스누피 가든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자르겠습니다. 아, 안 잘라도 될 것 같아. 아, 너무 귀여워요. 둘 다. 네. 너무너무 very good. 음. 그러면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럼 안녕. 음. 안녕.